자, 오늘은 우리 흰둥이가 많이 더러워요. 그래가지고 세차를 한번 하려고 세차장에 왔습니다. 이 화면에 티가 날지 모르겠는데 저 이러면 운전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세차장에 왔어요. 물 한번 뿌려주면서 위에서 저 물 뿌리라 했는데 위에서 아래로 막 뿌려주고 타이어도 해줍니다. 자, 이제 반대편도 해야겠죠. 아우, 좋아요. 내가 다 시원하구만. 샴푸를 싹 뿌려주고 오늘은 세차를 진짜로 간단하게 할 거예요. 왜냐? 비가 올 것 같기 때문에. 비가 올 것 같은데 왜 세차를 하냐? 오늘 제가 목욕을 했기 때문입니다. 자동차와 이제 주인은 일심동체이기 때문에 해줘야 돼요. 자, 그리고 이 대망의 이 휠 세정제, 친구 추천으로 산 건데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요게 자, 보시면은 쪽쪽쪽쪽쪽쪽쪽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자, 뿌렸고요. 자, 여기도 좋아. 골고루 다 분사시켜 버리겠습니다. 어우, 깨끗해. 자, 위에서 아래로 배운 대로 세차를. 너무 완벽하죠? 일단 저보고 세차하는 거 배우면 안 됩니다. 뭔가 좀 잘 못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왁스를 뿌려 볼게요. 이거는 위에서 아래로 뿌릴 필요가 없지. 왜? 떡칠을 할 거기 때문에. 일단 세차는 아주 간단하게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